네, 안녕하세요. 일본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요. 여기는 이제 오카야마 쪽이네요. 이제 장시간 달리다 보니까 심심해서 뭐라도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그 호랑이하고 멧돼지하고 싸우면 1대1로 맞짱 떠서 싸우면 누가 이길까? 이제 보통은 멧돼지들이 잡아먹히는데, 멧돼지가 원래 이제 비계가 굉장히 두껍고 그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. 성체들은. 근데 이제 멧돼지가 잡아먹히죠, 호랑이한테. 이제 호랑이나 사자는 강력한 포식자인데 거의 이제 모든 동물들을 잡아먹죠. 근데 이 멧돼지를 최근에 좀 보면서 이제 멧돼지가 좀 배가 고팠거나 자기 새끼를 건드린다 그러면 이제 화가 날 수도 있고, 그 야행성이라서 이제 밤에 주로 이렇게 활동을 하는데, 이렇게 밤에 마주치면서 자기 먹이 활동에 좀 방해가 된다 그러면 좀 무서워질 수도 있어요. 그때는 이제 조심해야 되는데, 근데 힘도 좋고 그 한번 멧돼지가 받으면 이 코로 받아버리잖아요. 그러면 이게 힘이 엄청나거든요. 근데 잡아먹힌단 말이죠. 근데 사실 멧돼지가 안 도망가고 호랑이하고 1대1로 딱 맞닥뜨리면 이 거의 잡아먹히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워낙 착하다 보니까 그냥 겁먹고 도망가는 거예요. 그러면 바로 이제 <laughs> 승부가 결정이 돼버리죠. 이 등을 보이고 이 돌아서는 순간에 호랑이가 딱 올라타가지고 앞발로 살을 찝어버리면, 야, 이거 정말 이제 게임 거의 오버라고 보시면 되는데, 그래서 올라타가지고 넘어뜨리고 목을 물면 이제 끝입니다. 이렇게 도망가니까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데, 이렇게 멧돼지가 각성을 해가지고 이 강력한 포식자 호랑이를 딱 만났을 때, 안 도망가고 맞닥뜨린다. 그러면 잡아먹힐 일 거의 없을 거예요.
그 멧돼지가 가서 받아버리는 힘은 그 호랑이 앞발로 한번 치는 게 거의 1톤 가까이 된다고 하는데, 뭐 그런 거 상관없이 호랑이를 날려버릴 수가 있습니다. 이 성체들은 힘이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호랑이가 아무리 뭐 이렇게 등치가 크고, 이 호랑이는 이제 앞발도 그렇지만 뒷발도 그렇고요. 이게 뼈가 굉장히 통뼈잖아요. 그래서 그 후려치는 게 굉장히 이게, 응? 힘이 좋은데, 멧돼지는 갖다 받아버리는 거, 이거 정말 대단합니다. 이게 호랑이가 못 받아요. 그냥 날아가요. 날아가. 넘어지거나 날아가거나. 그래서 안 도망가면 멧돼지가 이긴다. 근데 이제 도망가니까 문제인데, 그러니까 우리도 살다 보니까 뭐 좋은 일도 있고 안 좋은 일도 있고 한데, 좀 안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, 좀 어려운 일이 일어났을 때, 뭐 그럴 땐 좀 피하고 싶죠. 그래서 막 도망가고 하는데, 안 도망가고 정면으로 딱 이렇게 서면, 맞닥뜨리면 그 인생은 희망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누구라도 힘든 일이 좀 있고 자기가 좀 이겨내기에 좀 부담스러운 그런 일들이 생기면 그냥 뭐 놓고 싶죠. 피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죽고 싶고. 그런데 거기에 한번 딱 이렇게 맞닥뜨리는 거, 한번 딱 서서 버티는 거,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누구라도 살면 이 좋은 일만은 있을 수가 없는데, 안 좋을 때, 뭐 좋을 때야 뭐, 응? 누구라도 좋죠, 좋을 때는. 근데 인생이 좀 안 좋을 때, 힘들 때, 이럴 때 좀 버틸 수 있는 그 힘, 이 버티는 것도 굉장히 공부입니다, 인생에. 예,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. 그래서 이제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이 버틴다, 어려운 일이 왔을 때도 자기 힘으로 이겨내려고 버틴다. 그러면 이제 공력이 쌓이는 거죠. 이제 그랬을 때 인생의 맛 지혜가 나오고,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. 여기 일본 고속도로는 터널이 많아가지고, 일본이 이제 거의 한 80%가 산이잖아요. 그래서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 이 터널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니까 인생도 터널을 좀 달릴 때가 있는데, 이제 그럴 때는 버티자. 버티다 보면 무언가 보인다. <laughs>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.
근데 이제 자기가 마음에서 진짜 피해버리고 그래버리면 이제 뭐 앞이 안 보일 수가 있죠. 그래서 이제 호랑이, 요즘에 이제 멧돼지가 이슈가 되다 보니까 호랑이하고 멧돼지하고 싸웠을 때 어떻게 될까? 예, 그런 얘기를 좀 드립니다. 그 멧돼지가 참 순한 동물이긴 한데 이제 농작물이나 이런 데 피해를 좀 많이 주고, 뭐 겨울에 또 이제 먹을 게 없어 가지고 민가로 내려와서 또 피해를 주고 하니까 멧돼지하고 또 이렇게 적이 돼 버렸어요. 그래서 좀 불쌍합니다, 어떻게 보면은. 예. 이 개체수가 많이 안 늘고 그렇고 이제 인간한테 피해를 안 주면 자기들도 나름대로 산에서 잘 살아갈 텐데, 아이고 참 뭔가 좀 대책이 필요할 것 같아요, 멧돼지는. 그래서 멧돼지는 굉장히 이제 성체가 되면 착하긴 한데, 이제 먹을 거라든가 자기 새끼하고 관계된 일이 있을 때는 좀 이제 무서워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힘이 굉장히 좋다. 그래서 힘이 좋아가지고 그런 뭐 포악한 뭐 포식자가 나타나도 딱 이게 당당하게 맞닥뜨리면 물리칠 수 있는데 도망가니까 그냥 잡아먹힌다. 그래서 도망가지 말고 맞닥뜨리자. <laughs> 예.